어, 뭐 벌써 문 열었.
지하에
뛰면 안 돼요?
올렸어요. 두꺼비집. Give us a sign. 응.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오! 뭐야?
왜?
오!
아, 깜짝이야.
번개 소리 너무 무섭다.
뭐야?
Hey, come on!
어?
Come on, come on.
여기가 1도.
다른 곳은, 아, 여기 영하야?
여기 영하. 여기 영하예요.
서늘함, 서늘함.
영하 1도였, 영하 1도였다.
서늘함. 아, 무섭게. 나 혼자라니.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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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주님의 사랑. 하악질 하기만 해봐. 죽여버린다. 히츠님 되게 잘하시네요, VR로.
아, 저 사장님이죠. 어, 문 열려있다.
저 손자국 볼게요.
이쪽 창문은 옆쪽. 없네.
없네?
여기는 이 찻장.
어디요?
여기. 응? 네!
책 썼다, 책 썼다, 책
어?
책, writing, writing.
썼다.
Writing.
가라, 히츠님.
아, VR 끼고 갑니다. 아이고야.
<laughs> 가라!
오브가 안 뜨네.
풀려서 안 되겠어요.
네?
풀려서 안 되겠어요.
아, 제가 갈게요. 아, 저랑 같이 가요.
같이 가. 같이 가.
응, 같이 가, 같이 가. 욕할 사람.
아,
욕할 사람.
빨리 누가 욕해줘요.
빡큐.
템 하나 더 있고.
다 나가요.
에?
제가 할 테니까.
와, 히츠님이 하신다. 나가자.
Nice, nice.
어? 잘 가. 잘 가. 숨어, 숨어. 문에 있지 말고 숨어요. 숨으라고. 문에 있지 말고 숨어. 와! 아싸, 나는 살았다. 나는 살았다.
그렇게 말하지 마.
뭐야, 완호 여기 있어?
조용히 해.
여기 있네. 귀신아, 여기 있어! 귀신아, 여기 있어! 뭐야, 어디 갔어?
장로 안에 숨어. 장로 안에.
어, 왜요? 아니, 귀신 어떻게 여기. <laughs> 어,
아직도 안 끝났어? 아, 뭐야. 끝났네. 에? 안 끝난 거 아니야?
죽으신 분?
불.
죽으신 분? 어, 뭐야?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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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또! <laughs>
조용히 숨어.
어너, 도망쳐!
이거 어차피 집 밖이라서 불 비추는 거는, 어?
어, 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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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호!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사진 찍으러 가, 사진. <laughs> 히트님, 히트님. 히트님, 만원님 죽었어요.
죽었어.
사진기 어디 갔어? 찍고 가자. 가자, 가자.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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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쉐이드인갑다. 아, 달아, 달아.
뭐라.
가자! 오, 이 맵을 하셨네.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내가 먼저 들어갈 거임. 아, 맞다. 님들, 두꺼비 집 어디? Hi. Give us a sign.
아싸, 뼈자국 받았다.
아, 개꿀. Are you here? 나와, 이 녀석아! 이 자식! Give us a sign.
버섯 사인.
이거 안 되겠다.
버섯 사인.
아,
비디오 카메라 들고 와서 오브를 봅시다. 이거 오브도 아닌 것 같은데?
없다.
어디냐. 거실이, <clears throat> 그나마 7도, 어? 어디야?
어, 안
여긴가 본데? 지하? 계단 말고 그 안쪽에서도 3도가 떴었거든요, 한 번?
어,
이게 계단이면은
손자국 좀 봅시다. 손자국 볼게요.
손자국? 저 안쪽 방은요?
안쪽 방도 아, 여기도 있구나. 어, 손자국, 손자국, 손자국.
어디?
이거 찍어요.
어? 저쪽 방이다. 카메라 옮겨야 돼.
이거 찍어줘요.
나 사진기가 없어. 사진기, 사진기.
사진기 있는
지금 증거가 손자국밖에 없는데?
정신 영상 쓰는 거 아니야?
What is your favorite room? 대답을 안 해. What is...
어, 어, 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우리 갑시다.
됐다. 갑시다.
어?
카메라 또 없는데?
죽었어요?
네, 오른쪽에 죽어 있어요.
어머. 카메라 이거 다 썼네? 어려우니까 가자.
누구로 하지?
내가 봤을 땐 증거를 너무 안 줘서 솔직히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음.
가자.
폴터 해봐야지. 간다. 와, 마일링! 아, 누구세요, 마일링?
마일링은 뭐야?